안녕하십니까. 톡톡이는 창원에 내려왔습니다. 창원에 오늘부터 이번 일요일까지 창원 컨벤션센터 전시장에서 이천이십이 경남 국제낚시 해양레저 산업박람회가 열립니다. 톡톡이도 오늘 참석해서 티타늄 줌 낚싯대, 티타늄 솔리드 홍보하러 나왔습니다. 톡톡이도 전시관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제이 전시관에는 캠핑 레저 용품을 전시 판매하고 있네요. 톡톡이는 마 조구업체니까 제일 관 조구업체 낚시용품 전시관으로 가보겠습니다. 가면서 보이는 게 금어조침, 그리고 천류, 그리고 해동조구, 그리고 저쪽 뒤에 체리피시, 에프티비. 톡피싱은 어디가 있습니까? 어, 톡톡피싱은 여기 있네. 자, 톡톡피싱 부스에 도착했습니다. 부스는 하나, 둘, 셋, 넷, 네 개 부스 설치했네요. 간단하게 전시하고 있는 제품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민물 바다용 뜰채, 민물 양장용 낚싯대 종류들입니다. 자, 그리고 바다 낚싯대, 바다 선상 낚시, 갯바위 낚시, 낚싯대. 자, 요거는 톡톡피싱의 대표적인 티타늄 줌 낚싯대다. 그리고 낚시에 필요한 릴, 릴 종류. 그리고 낚시에 필요한 라인, 합사라인, 모노라인, 카본라인, 라인 종류다. 그리고 낚시용 소품. 그리고 이쪽은 캠핑 용품들입니다. 캠핑 용품. 캠핑할 때 필요한 용품들. 자, 그리고 지금은 쭈꾸미 갑오징어 시즌이죠. 쭈꾸미 갑오징어에 필요한 쭈꾸미 킬러, 쭈꾸미 애자. 그리고 톡톡피싱은 겨울에 빙어 낚시를 많이 하죠. 빙어 낚시에 필요한 얼음 텐트들. 그러니까 생활 낚시와 얼음 낚시의 모든 것 톡톡피싱이 있습니다. 톡톡피싱은 요즘 티타늄 줌 낚싯대를 많이 만들어 팝니다. 이 티타늄 낚싯대는 바다 낚시의 혁명이라고 하죠. 바다 낚시의 혁명이라는 건 이 낚싯대 한 대로 모든 어종이 가능한 티타늄 줌 낚싯대를 바다 낚시의 혁명이라고들 합니다. 자, 오늘부터 일요일까지 창원 컨벤션센터에서 낚시 레저 박람회가 열립니다. 시간 나시는 분들은 찾아서 톡톡이와 차 한잔, 톡톡이와 낚시 얘기 나눕시다.